안녕하세요, 운섭입니다. 자, 심플님과 함께 탐석하는 2차전입니다. 자, 우리 심플님은 건천으로 올라갔습니다. 멀미가 나신다네요. 물속에서 오래 있으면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건천에서 또 뭐가 나올지는 모르니까. 자, 오늘 2차전 들어와 가지고 자, 오늘 첫 번째 호피석을 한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심플님이 저에게는 저기 뭐야, 영매인가 봐요, 영매. <laughs> 여기 보십시오. 이야, 호피석 색깔 좋습니다. 사이즈가 문제지. 사이즈가 문제지. 그래도 야, 작아도 좋다. 이쁘게만 나와다오. 얏! 얏! 아, 저기서 숨어버리네. 일로 숨냐 또. 오, 어떻게 이렇게 때가 하나 없을까. 참 깨끗합니다. 아따, 끝장이네. <laughs> 예쁘죠? 와, 따봉이 어디 갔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따봉아들 일로 와봐. 따봉에다 이렇게 돌 올리고 그러면 안 되는데. 이야, 참 잘 썩었다. 어떻게 경이 나옵니까? 어찌입니까? 아, 여기가 좀 더 커졌어야지. 아쉽게나마 경은 나오긴 하는데 조금 부족하네요. 이렇게 놓고 봐도 괜찮겠다. 바닥이 좋죠? 변화가 어우 좋다. 이거 좋아. 나쁘지 않아. 어우, 색감 보십시오, 색감. 아, 정말 막 <laughs> 환장하겠네. 아, 색감도 좋고요. 나름 포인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입속으로 보기는 좀 그렇고, 요렇게 보거나 아니면 요렇게 경으로. 아, 이렇게 보면 괜찮은데 여기가 조금 잘려가지고 좀 아쉽네. 그러나 요렇게 한번 볼까? 아니야, 요거 좋다. 요거 무령으로 한번 연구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네. 색감이, 아, 정말 이런 색깔은 뭐 아시죠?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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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보이시죠? 이게 자연 상태에 있는 호피석입니다. 아, 색깔 좋다. 영상으로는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색감이 참 좋네요. 일단 주변 정리를 좀 하고, 제발 커져라, 커져라, 커져라. 야, 너가 싹 떠내려가. 야, 위에는 일단 변화 있네요. 위에는 이거 물 고인다. <laughs> 근데 경은 안 나오겠지? 여기서 끝났네요. 아, 변화도 좀 있어, 있기는. 으이, 와, 들립니다. 들립니다. 야! 어우, 씨. 어이구, 거의 나왔는데? 나왔다. 이게 장화로만 힘을 써야 되니까 생각보다 안 나옵니다. 아, 나왔는데. 오, 두께, 밥 두꺼운 거 봐. 이야, 두껍다, 두꺼워. 우미, 이거 보소. <laughs> 이야, 따. 색깔만 좋네, 또. 색깔만 좋아. 에이, 진짜. <laughs> 와, 크긴 크다. 아, 참 예쁘네요. 확실히 하류돌이라 색감은 참 좋아요. 수마도 좋고. 보이시죠? 물속에 있어도 확 드러나죠? 호호호호호호. 아, 깨끗한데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장화니까 30cm까지는 안 나올 것 같네. 자, 요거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꺼내왔습니다. 아, 밥이 상당히 두껍네요. 상당히 두꺼워요. 색깔도 상당히 좋고요. 근데 <laughs> 형이, 아, 참 진짜 어렵게 생겼습니다. 형이. 자, 여기는 무조건 바닥이에요. 이쪽은 면이 좋아서 이쪽은 무조건 바닥으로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돌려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세워가지고 형을 잡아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여기는 옥성분도 상당히 보이는데요. 색감은 진짜 좋은 호피석입니다. 이거 지금 때가 많아서 그런데 요거는 뱉게 되면 무조건 색깔은 잘 나올 돌입니다. 아, 사이즈는 아우, 손이 굽어가지고, 야, 사이즈가 생각보다 안 크네. 한 25cm 밖에 안 나가네. 참 진짜 커 보였는데 어쨌든 뭐 밥이 두꺼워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한번 연출을 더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야, 그래도 깔 좋습니다. 생각보다. 아이고, 언제나 형이 좋은 호피석이 나올까. <laughs> 아, 여기 오늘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나올 것 같은 이 불길한 느낌적인 느낌. 네, 사무실로 왔습니다. 현장에서 영상을 마무리를 하지 못해서 이렇게 사무실에 와서 수반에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 제가 입석으로 볼까 하다가 이렇게 눕혀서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요. 지금 위쪽 정상 부위에 물고임이 됩니다. 그래서 그 물고임을 포인트로 해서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 뭐 돌이 편안하게 나쁘지 않습니다. 정상 부위에는 이제 백두산 천지 같은, 천지라는 <laughs> 표현이 과연 이 돌에 합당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물고임이 적으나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눕혀서 조금 편안한 모양새를 한번 취해봤고요. 제가 현장에서는 입석으로 볼까라고 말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이 돌의 사이즈는 장이 22, 고가 15, 폭이 18cm입니다. 생각보다 크진 않네요. 근데 뭐라 그럴까, 이 수반에 아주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아주 흡족합니다. 자, 일단 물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아직 때가 다 벗겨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급하게 연출을 한다고 지금 이렇게 해봤는데 조명이 뭐 그렇게 밝지가 않아서 그런지 돌은 상당히 어둡게 보이네요. 좌측으로는 이제 한 단이 하나 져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뭐 수직으로 떨어져 내렸는데 가운데 나름 패임도 있고요. 어떤 포인트를 잘 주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제 제가 이 돌을 이렇게 연출한 이유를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정상 부위를 봐야 됩니다. 짜잔.
물이 상당히 고입니다. 지금 이렇게 <laughs> 봐가지고 연출이 제대로 잘 표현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물은 상당히 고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아직 때는 다 벗겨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 이렇게 뭔가 균형이 잡힌 균형미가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여기 이 물고임이 참 좋은데, 참 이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제가 실제 맨눈으로 보게 되면 되게 괜찮습니다. <laughs> 멋져. 위에서 봐도 그 물고임이 뭐라 그럴까, 바위산 그 꼭대기에 뭔가 옹달샘 같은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고요. 또 돌 자체가 뉘어놓으니까 상당히 균형감이 있어 보여서 그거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무실에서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 또 기회가 되면 뭐 때도 한번 깨끗이 벗겨보고 싶은데 천천히 때를 벗기는 것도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자연적으로 때가 사라질 때까지 물을 뿌려가면서 당분간은 이 돌을 여기서 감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들, 이렇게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려서 탐석하기가 많이 좋아졌는데요. 현장 상황 뭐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죠. 많은 분들이 탐석을 다니지만 역시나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또 주말이 오면 마음은 돌밭으로 가고 또 금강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또 내일 열심히 일을 하고 주말에 한번 또 재밌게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멋진 호피석으로 다시 찾아올 때까지 우리 애청자님들 화이팅 하십시오! 돌씨님 충성!